2005년 5월 미국 유학을 떠나려던 24살 여대생이 인천공항에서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1년 후 그녀의 이름이 발견된 곳은 놀랍게도 원양어선 승선 명부였습니다. 대학 졸업장을 받고 꿈에 부풀어 있던 한 여성에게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2005년 5월의 따스한 봄바람이 대학 캠퍼스를 감싸고 있었습니다. 졸업식을 불과 사흘 앞둔 서울의 한 사립대학교는 축제 분위기로 들떠 있었죠. 교정 곳곳에서는 졸업 가운을 입은 학생들이 마지막 추억을 만들기 위해 카메라 셔터 소리를 연신 울려댔습니다. 그 중에서도 유독 밝은 웃음소리를 내며 사진을 찍고 있는 한 무리가 눈에 띄었어요. 영문과 4학년 박은정과 그녀의 가족들이었습니다. 24살의 은정은 키가 160cm 정도의 단정한 인상을 가진 여학생이었죠. 긴 생머리를 곱게 묶고 있던 그녀의 얼굴에는 미래에 대한 기대와 설렘이 가득했습니다. 은정아, 이쪽 좀 봐라. 아빠랑도 한 장 찍자. 아버지 박성호 씨가 딸의 어깨에 손을 올리며 말했어요. 어머니 김순자 씨는 핸드백에서 손수건을 꺼내 눈가를 살짝 닦았습니다. 막내딸의 졸업이 얼마나 대견스러웠는지 감정이 복받쳐 올랐던 거죠. 엄마는 왜 또 우세요? 아직 졸업식도 안 했는데. 은정이 환하게 웃으며 어머니를 안아주었습니다. 우리 막내가 이렇게 컸는데 안 울 수가 있나? 순자 씨가 딸의 등을 토닥이며 대답했어요. 가족들이 함께 찍은 사진 속의 은정은 정말 행복해 보였습니다. 졸업 후의 계획에 대해 이야기할 때면 그녀의 눈빛은 더욱 반짝였죠. 은정은 졸업 직후 미국으로 어학연수를 떠날 예정이었거든요. 2년 동안 영어를 완벽하게 익혀서 돌아와 좋은 직장을 구하겠다는 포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미국 가서도 자주 연락해야 한다. 알겠지? 아버지가 근엄한 표정으로 말했지만 목소리에는 딸을 아끼는 마음이 배어 있었어요. 당연하죠. 매주 전화드릴게요. 그리고 맛있는 것도 많이 보내드릴 거예요. 은정이 장난스럽게 대답하자 온 가족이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사흘 뒤인 5월 15일 드디어 졸업식 날이 밝았어요. 은정은 평소보다 일찍 일어나 정성스럽게 화장을 하고 졸업 가운을 차려입었습니다.
거울 속의 자신을 바라보며 가슴이 뿌듯했죠. 4년간의 대학 생활을 마무리하고 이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는 순간이었으니까요. 졸업식은 오전 10시에 시작됐습니다. 학위수여식에서 은정의 이름이 호명되자 객석에서 박수를 치는 가족들의 모습이 보였어요. 그 순간 은정의 마음속에는 지난 4년간의 추억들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힘들었던 시험 기간들, 친구들과 함께했던 즐거운 시간들, 그리고 꿈을 향해 달려온 시간들 말이에요. 졸업식이 끝난 후 가족들과 함께 기념 촬영을 했습니다. 은정은 졸업장을 들고 환하게 웃고 있었어요. 그때의 그녀는 세상 그 어떤 것도 두렵지 않다는 표정이었습니다. 이제 정말 어른이 된 것 같아요. 은정이 졸업장을 소중히 안으며 말했습니다. 그래, 우리 은정이가 이제 다 컸구나. 어머니가 딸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뿌듯해했죠. 그날 저녁 가족들은 은정의 졸업을 축하하는 외식을 했어요. 평소 즐겨가던 한정식집에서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대화를 나눴습니다. 은정은 미국에서의 계획에 대해 열정적으로 이야기했고 가족들은 그런 딸의 모습을 대견스럽게 바라봤습니다. 미국 생활이 힘들어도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해내렴. 아버지의 당부에 은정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 누구도 이 행복한 시간이 가족에게 주어진 마지막 온전한 순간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 네, 수정하겠습니다. 앞으로 오타에 더욱 신경 쓰겠습니다. 은정의 출국 예정일은 졸업식으로부터 사흘 후인 5월 18일이었습니다. 미국행 비행기는 오후 2시 30분 출발이었고 가족들은 오전 10시쯤 인천국제공항으로 향했어요. 차 안의 분위기는 묘하게 복잡했습니다. 기대감과 아쉬움이 동시에 흘렀죠. 짐은 다 챙겼지? 어머니 순자 씨가 몇 번째인지 모를 확인을 또 했어요. 마음이 불안했던 거죠. 24년 동안 곁에 둔 막내딸을 2년이나 떠나보내야 한다는 게 쉽지 않았으니까요. 엄마, 벌써 10번도 넘게 확인하셨잖아요. 은정이 웃으며 대답했지만 사실 그녀도 마음 한구석이 어수선했습니다. 처음으로 가족을 떠나 먼 곳으로 가는 일이라 설렘만큼이나 두려움도 컸거든요. 공항에 도착하자 웅장한 건물이 눈앞에 펼쳐졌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각자의 목적지를 향해 분주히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은정은 잠시 그 광경을 바라보며 깊은 숨을 들이마셨죠. 이제 정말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체크인 카운터에서 수속을 마친 후 가족들은 출국장 입구 앞에서 마지막 작별 인사를 나눴습니다. 순자 씨는 또다시 눈물을 글썽였고 아버지 성호 씨도 평소와 달리 말수가 적었어요. 자주 연락하고 아프지 말고 무슨 일 있으면 바로 전화해. 순자 씨가 딸의 손을 꽉 잡으며 당부했습니다. 걱정 마세요. 잘 다녀올게요. 은정이 가족들과 하나씩 포옹을 했어요. 오빠도 왔는데 평소에는 쌀쌀맞던 그도 이날만큼은 진심 어린 격려를 해주었습니다. 미국에서 멋진 사람 되어서 돌아와. 오빠가 은정의 어깨를 토닥이며 말했죠. 오전 11시 40분 은정은 큰 가방 하나와 작은 가방 하나를 들고 출국장으로 들어갔습니다. 가족들을 향해 손을 흔들며 웃어 보였지만 마음 깊숙한 곳에서는 알 수 없는 불안감이 스멀스멀 올라왔어요. 출국장 안으로 들어선 은정은 보안 검색대를 통과했습니다. 그리고 면세점가를 둘러보며 시간을 보냈죠. 가족들에게 줄 선물을 미리 생각해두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왠지 모르게 마음이 차분해지지 않았어요. 오후 1시쯤 은정은 화장실에 들렀습니다. 거울을 보며 화장을 고치고 머리를 다시 정리했어요. 그런데 그때였습니다. 휴대폰이 울렸거든요. 모르는 번호였지만 은정은 전화를 받았습니다. 여보세요? 전화 너머로 들려온 목소리는 낯선 남자 목소리였어요. 그는 유창한 한국어로 말했지만 어딘가 어색한 억양이 섞여 있었습니다. 박은정 양 맞으신가요? 급한 일이 생겨서 연락드렸어요. 은정은 당황했습니다. 누가 자신의 번호를 알고 있는 건지 무슨 급한 일인지 알 수가 없었거든요. 죄송한데 어떻게 제 번호를... 설명은 나중에 드리고 지금 당장 만날 수 있을까요? 아주 중요한 일이에요. 목소리에는 절박함이 묻어 있었습니다. 은정은 혼란스러웠어요. 이런 상황을 어떻게 판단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저는 지금 공항에 있는데 곧 비행기 타야 해서. 공항이요? 혹시 인천공항인가요? 남자의 목소리에 묘한 긴장감이 섞였습니다.
은정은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상대방이 계속 급하다고 하니까 거절하기도 어려웠죠. 네, 인천공항이에요. 그런데 정말 누구신지. 3층 커피숍에서 10분만 기다려주세요. 금방 갈게요. 전화가 끊어졌습니다. 은정은 한참 동안 휴대폰을 들여다봤어요. 뭔가 석연치 않았지만 궁금함이 더 컸습니다. 결국 그녀는 3층으로 향했죠. 커피숍에 앉아 기다리는 동안 은정의 마음은 점점 불안해졌습니다. 시계를 보니 비행기 탑승 시간이 1시간도 채 남지 않았어요. 그런데 약속한 사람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때 또다시 휴대폰이 울렸어요. 같은 번호였습니다. 여보세요, 박은정 양이죠? 죄송해요. 조금 늦었네요. 전화 속 목소리는 여전히 급박했습니다. 지금 공항 1층 로비에 있어요. 내려올 수 있나요? 은정은 시계를 다시 확인했어요. 탑승 시간까지 40분 정도 남았습니다. 마음은 불안했지만 이미 여기까지 온 이상 확인해보고 싶었어요. 잠깐만요. 정말 누구시길래. 직접 만나서 설명드릴게요. 박은정 양의 미국 유학과 관련된 중요한 일이에요. 미국 유학이라는 말에 은정의 귀가 번쩍했습니다. 혹시 장학금이나 특별한 기회에 관한 것일까 싶었거든요. 결국 그녀는 1층으로 내려가기로 했어요. 알겠어요. 지금 내려갈게요. 커피숍을 나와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1층으로 내려가는 동안 은정의 가슴은 두근두근했습니다. 설렘보다는 긴장감이 더 컸어요. 뭔가 평범하지 않은 상황이라는 직감이 들었거든요. 1층 로비는 사람들로 붐볐습니다. 출국하는 사람들, 마중 나온 사람들, 공항 직원들이 분주히 오가고 있었어요. 은정은 휴대폰을 들고 주변을 둘러봤습니다. 어디 계세요? 전화를 걸어 물었어요. 인포메이션 데스크 앞에 서 계시면 돼요. 금방 찾을게요. 은정은 인포메이션 데스크 근처에 섰습니다. 주변을 살피며 누군가 자신을 찾고 있는지 확인했어요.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몇 분이 지나도 아무도 나타나지 않았거든요. 그때 어깨를 톡톡 두드리는 사람이 있었어요. 뒤를 돌아보니 30대 후반으로 보이는 남자가 서 있었습니다. 정장을 입고 있었지만 어딘가 어색해 보였어요. 박은정 양이죠? 김대리라고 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은정이 어색하게 인사했습니다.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미국 어학원에서 특별 장학생을 선발하는데 박은정 양이 추천됐어요. 김대리라고 소개한 남자는 서류 몇 장을 꺼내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은정은 그 서류들을 자세히 볼 시간이 없었어요. 남자가 계속 재촉했거든요. 지금 바로 결정하셔야 해요. 다른 지원자도 많거든요. 그런데 저는 이미 다른 어학원으로 거기보다 훨씬 좋은 조건이에요. 학비도 반값이고 숙소도 무료로 제공됩니다. 은정은 혼란스러웠어요. 갑작스러운 제안이라 판단하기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조건은 정말 매력적이었어요. 조금 생각할 시간을 주시면. 지금 아니면 기회가 없어요. 서류 처리하는데 시간이 걸려서 지금 출발하시는 비행기는 취소하셔야 하고요. 김 대리는 점점 다급해했습니다. 은정은 더욱 당황했어요. 비행기를 취소한다는 것은 가족들에게도 알려야 한다는 뜻이었거든요. 가족들한테 먼저 상의해보고 통화는 나중에 하시고 일단 서류부터 작성하시죠. 시간이 정말 없어요. 김 대리는 은정을 공항 한쪽 구석에 조용한 곳으로 이끌었습니다. 거기서 서류 작성을 시작했어요. 그런데 서류 내용이 이상했습니다. 여권번호며 개인정보를 너무 자세히 요구하고 있었거든요. 이거 왜 이렇게 자세히? 해외에서 학업하려면 필요한 절차예요. 걱정 마세요. 은정은 뭔가 석연치 않다고 느꼈지만 상대방이 워낙 확신에 차서 말하니까 의심을 떨쳐버리기 어려웠어요. 게다가 장학금이라는 달콤한 조건도 있었고요. 서류 작성을 마치자 김 대리는 은정에게 말했습니다. 이제 임시 숙소로 이동하셔야 해요. 내일 새로운 비행기로 출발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임시 숙소요? 네, 서류 처리하는 동안 하룻밤 머물 곳이 필요하거든요. 은정은 점점 불안해졌습니다. 하지만 이미 서류까지 작성한 상황이라 되돌리기 어려웠어요. 김 대리는 은정의 짐을 들고 공항 밖으로 나가자고 했습니다. 그 순간 은정의 휴대폰이 울렸어요. 어머니 순자 씨였습니다. 은정아, 잘 탔니? 비행기 출발했어? 엄마. 사실은. 김 대리가 은정의 팔을 잡으며 시간이 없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은정은 어머니에게 뭐라고 말해야 할지 몰랐어요. 엄마, 나중에 다시 전화드릴게요. 어? 은정아, 무슨. 전화를 끊고 은정은 김 대리를 따라 공항을 나섰습니다. 그때까지도 그녀는 자신이 돌이킬 수 없는 선택을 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했어요.
오후 3시 은정이 탑승하기로 했던 미국행 비행기는 그녀 없이 이륙했습니다. 가족들은 아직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죠. 공항을 나선 은정과 김대리는 주차장으로 향했습니다. 5월의 따뜻한 햇살이 내리쪼이고 있었지만 은정의 마음은 점점 차가워져 갔어요. 뭔가 잘못되고 있다는 직감이 강해졌거든요. 차가 어디 있나요? 은정이 주변을 둘러보며 물었습니다. 저기요. 김대리가 가리킨 곳에는 검은색 승합차가 서 있었어요. 차량 번호판이 흙으로 더러워져서 잘 보이지 않았습니다. 차에 가까이 가자 조수석에서 또 다른 남자가 내렸어요. 40대 초반 정도로 보이는 그 남자는 김대리보다 더 험악한 인상이었습니다. 박은정 양이군요. 이 정도면 괜찮겠네. 조수석의 남자가 은정을 훑어보며 중얼거렸어요. 그 말을 들은 순간 은정의 등골에 서늘함이 흘렀습니다. 이 정도면 괜찮다는 말이 무슨 뜻인지 알 것 같았거든요. 이건 정상적인 장학금 상담이 아니었어요. 잠깐만요. 저는 여기서 돌아가겠어요. 은정이 뒤로 물러서며 말했습니다. 하지만 김대리가 재빨리 은정의 팔을 붙잡았어요. 생각보다 힘이 셌습니다. 뭐 하는 거예요? 놓으세요. 은정이 소리쳤지만 주변에는 사람이 많지 않았어요. 공항 주차장 구석진 곳이었거든요. 조용히 하고 차에 타세요. 조수석의 남자가 위협적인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소리 지르면 더 곤란해져요. 은정은 공포에 휩싸였어요. 이제야 자신이 얼마나 위험한 상황에 처했는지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이미 늦었어요. 두 남자는 은정을 차 안으로 밀어 넣었습니다. 차 안에는 이미 한 명이 더 있었어요. 운전석에 앉은 남자는 말없이 시동을 걸었습니다. 은정은 뒷좌석에 앉혀져서 양옆을 김대리와 다른 남자가 지키고 있었죠. 제발, 저를 어디 데려가는 거예요? 은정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좋은 곳으로 가는 거예요. 김대리가 비웃듯이 말했어요. 아까의 친절한 모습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차는 인천공항을 벗어나 고속도로로 향했어요. 은정은 창밖을 보며 도망칠 방법을 찾았지만 불가능했습니다. 차량 속도도 빨랐고 양옆에 남자들이 감시하고 있었거든요. 휴대폰을 꺼내려 했지만 조수석의 남자가 재빨리 뺏어갔어요. 통신은 이제 필요 없어요. 그가 은정의 휴대폰을 꺼버렸습니다.
그 순간 은정은 절망했어요. 가족들과 연락할 방법도 도움을 요청할 방법도 없었습니다. 차는 계속 달렸고 점점 서울에서 멀어져 갔어요. 한편 오후 4시쯤 순자 씨는 딸에게서 온 전화가 이상했다는 생각에 다시 전화를 걸었습니다. 하지만 은정의 휴대폰은 꺼져 있었어요. 여보, 은정이 전화가 안 받아진다. 순자 씨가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비행기에서는 휴대폰을 못 쓰잖아. 미국 도착하면 연락 올 거야. 성호 씨가 대수롭지 않게 답했어요. 하지만 순자 씨의 불안은 계속됐습니다. 아까 은정의 목소리가 평소와 달랐거든요. 뭔가 급하고 당황스러워했던 것 같았어요. 저녁 8시가 되자 순자 씨는 참지 못하고 항공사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제 딸이 오늘 오후 2시 30분 미국행 비행기를 탔는데 탑승 확인을 해주실 수 있나요? 잠시 후 항공사 직원의 대답은 충격적이었어요. 죄송하지만 해당 성함으로는 탑승 기록이 없습니다. 순자 씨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그럴 리가. 분명히 체크인까지 했는데요. 체크인은 하셨지만 실제 탑승은 하지 않으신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전화를 끄는 순자 씨는 남편을 급히 불렀어요. 여보, 큰일 났어요. 은정이가 비행기를 안 탔대요. 성호 씨도 당황했습니다. 무슨 소리야? 우리가 직접 배웅했잖아. 항공사에서 탑승 안 했다고 해요. 어떻게 된 거죠? 부부는 급하게 인천공항으로 향했어요. 공항 직원들에게 문의한 결과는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은정은 분명히 출국장까지 들어갔지만 탑승구에는 나타나지 않았다는 거였어요. 그제서야 가족들은 심각성을 깨달았습니다. 은정이 사라진 거였어요. 오후 11시 성호 씨는 경찰서에 실종 신고를 했습니다. 하지만 경찰의 반응은 차갑기만 했어요. 성인이고 하루밖에 안 됐잖아요. 며칠 더 기다려 보시죠. 그런데 비행기를 타지 않았다는 게 이상하지 않나요? 순자 씨가 애절하게 말했습니다. 혹시 마음이 바뀌어서 다른 곳으로 간 건 아닐까요? 요즘 젊은이들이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경찰은 은정이 스스로 사라진 것으로 추정한다고 했어요. 가족들의 심정은 절망적이었습니다. 그날 밤 박씨 가족의 집은 적막에 휩싸였어요. 은정의 빈 방을 바라보며 가족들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24시간 전까지만 해도 행복했던 일상이 순식간에 악몽으로 변해버렸거든요. 은정이 사라진 지 한 달이 지났습니다.
가족들은 하루도 빠짐없이 수색에 매달렸어요. 성호 씨는 회사를 휴직하고 순자 씨는 아예 일을 그만뒀습니다. 오빠 박민호도 대학 휴학을 고려할 정도였죠. 경찰 수사는 답답할 정도로 진전이 없었어요. 공항의 폐쇄회로 텔레비전을 모두 확인했지만 은정이 출국장을 나오는 모습은 포착되지 않았습니다. 마치 허공으로 사라진 것 같았어요. 도대체 어떻게 된 건가요? 사람이 그냥 증발할 수는 없잖아요. 성호 씨가 담당 형사에게 따졌습니다. 저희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서가 너무 부족해서. 형사의 대답은 늘 똑같았어요. 가족들은 자체적으로 수색에 나섰습니다. 은정의 사진을 들고 인천공항 주변을 샅샅이 뒤졌어요. 택시기사들, 버스기사들, 주변 상인들에게 일일이 물어봤습니다. 그러던 중 한 가지 이상한 증언을 들었어요. 공항 근처 편의점 사장이 그날 오후 3시쯤 검은색 승합차를 본 적이 있다고 했거든요. 젊은 여자가 차에 타는 걸 봤는데 뭔가 어색하더라고요. 억지로 타는 것 같았어요. 편의점 사장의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차량 번호는 기억하지 못한다고 했어요. 그나마의 단서마저 막막했습니다. 두 달째 가족들의 체력과 정신력은 한계에 다다랐어요. 순자 씨는 불면증에 시달렸고 성호 씨는 10kg이나 빠졌습니다. 집안 분위기는 늘 침울했죠. 은정이가 정말 어디 있을까요? 순자 씨가 딸의 사진을 쓰다듬으며 중얼거렸어요. 분명히 살아있을 거야. 우리 은정이는 강한 아이잖아. 성호 씨가 위로했지만 그의 목소리에도 확신은 없었습니다. 석 달이 지나자 주변 사람들은 포기하라고 조언했어요. 친척들도 친구들도 이제 현실을 받아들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가족들은 포기할 수 없었어요. 그 무렵 민호는 인터넷을 통해 실종자 찾기에 나섰습니다. 각종 사이트에 은정의 정보를 올리고 해외 실종자 데이터베이스도 뒤져봤어요. 혹시 은정이 해외로 팔려간 건 아닐까 하는 의심 때문이었습니다. 형사님, 인신매매 가능성은 확인해 보셨나요? 민호가 담당 형사에게 물었어요. 그런 쪽도 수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구체적인 증거가. 역시 시원한 답변은 없었습니다. 4개월째 되던 어느 날 뜻밖의 연락이 왔습니다. 부산의 한 원양어선 회사에서 전화를 건 거였어요. 혹시 박은정이라는 분을 찾고 계신가요? 전화를 받은 것은 성호 씨였습니다.
네, 맞습니다. 제 딸인데요. 성호 씨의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저희 선박 승선 기록에서 그 이름을 발견했거든요. 혹시 관련이 있나 싶어서. 성호 씨는 즉시 부산으로 향했습니다. 순자 씨와 민호도 함께였어요. 차 안에서 가족들의 마음은 복잡했습니다. 희망과 불안이 교차했거든요. 부산에 도착해서 원양어선 회사를 찾아갔어요. 사무실에는 중년의 남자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전화드린 김 부장이라고 합니다. 김 부장은 가족들에게 승선 기록을 보여줬어요. 그 중에 특별 승선자 명단이라는 항목이 있었는데 거기에 분명히 박은정이라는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생년월일과 주민등록번호까지 일치했어요. 이게 우리 은정이 맞습니다. 순자 씨가 소리쳤어요. 하지만 김 부장의 표정은 어두웠습니다. 문제는 이게 정상적인 승선이 아니라는 겁니다. 저희도 나중에 알았는데 불법 브로커들이 우리 배를 이용해서 사람들을 몰래 실어 나른 것 같아요. 그럼 은정이는? 민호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선장 말로는 젊은 여자들 몇 명이 중간에 승선했다가 대만 근해에서 다른 배로 옮겨 탔다고 합니다. 여자들은 선원이 아니라 다른 용도로 이용당한 것 같아요. 김 부장이 조심스럽게 말을 이었습니다. 보통 이런 경우에는 성매매나 강제 결혼 같은 일에 악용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원양어선은 단순히 이동수단으로만 사용된 거죠. 가족들은 충격에 빠졌어요. 은정이 원양어선을 타고 어딘가로 팔려갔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기 어려웠습니다. 혹시 선장과 직접 만날 수 있을까요? 성호 씨가 간절히 부탁했어요. 다행히 내일 입항 예정입니다. 하지만 선장도 많은 걸 알지는 못할 거예요. 중간 브로커들이 모든 걸 처리했거든요.